안녕하세요. 이시우TV의 이시우입니다. 해당 분석은 초안 분석이며 최종 분석과 픽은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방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입장은 무료로 진행되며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일체 하지 않습니다. 이번 분석은 승부식 118회차 해외 축구 4경기 분석 진행해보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주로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팀의 창의적인 플레이메이커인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래시포드와 가르나초는 빠른 돌파를 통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노리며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최전방에 배치된 지르크지가 종종 공격 템포를 늦추며 역습의 속도를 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수비 라인에서는 마르티네즈와 더 리흐트가 중앙에서 안정적인 호흡을 보여주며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해내지만 풀백 자원들이 부상으로 인해 달로와 마즈라위가 풀타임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체력적 과부하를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측면 수비에서 불안정한 모습이 노출되며 상대 팀이 측면 돌파를 시도할 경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트넘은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손흥민, 제임스 메디슨, 솔랑케가 팀의 공격을 이끄는 핵심 자원으로 활약합니다. 특히 메디슨은 중원에서 창의적인 패스와 빠른 템포로 공격을 전개하며 클루셉스키는 3선에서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통해 상대 수비에 강한 압박을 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토트넘의 공격은 빠르고 다이내믹한 전개를 통해 상대의 수비 라인을 흔드는 데 탁월하지만 수비 전술에서는 몇 가지 문제점이 드러납니다. 반더 벤과 우도기는 수비 라인을 높게 올리며 압박하는 전술을 따르고 있으나 이로 인해 체력 부담이 가중되고 후반으로 갈수록 배후 공간이 쉽게 노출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특히 빠른 역습을 시도하는 상대팀에게 뒷공간을 허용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해 실점 위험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경기 양상에서는 토트넘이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메디슨과 클루셉스키가 중심이 되어 템포를 빠르게 조율하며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고 손흥민과 솔랑케는 상대 수비의 약점을 파고들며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토트넘의 높은 수비 라인과 배후 공간을 노린 빠른 역습 전개를 통해 반격을 시도할 것입니다. 래시포드와 가르나초의 속도는 토트넘 수비진을 흔들기에 충분하지만 지르크지의 공격 전개 속도 저하와 풀백 자원의 부재로 인해 공격 전개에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양팀 모두 득점 기회를 다수 창출할 수 있는 상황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은 공격적인 전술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맨유는 날카로운 역습으로 대응할 것입니다. 그러나 맨유의 측면 수비 불안과 토트넘의 체력적 문제로 인해 양팀이 결정적인 득점을 만들어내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경기 끝까지 팽팽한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적으로 양팀 모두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지루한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펜하임은 주로 3-4-1-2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흘로책과 베리샤, 빌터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해 나갑니다.
이들은 지공을 통해 상대 진영을 점진적으로 압박하는 전략을 취하지만 최근 유로파리그에서 미트윌란과 1대1 무승부를 거두며 후반 막판에 간신히 동점골을 기록해 승점 1점을 얻는 데 그쳤습니다. 이러한 경기 흐름은 팀의 공격 전개에 여러 문제점을 시사하는데 특히 크라마리치와 슈타흐의 부재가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두 핵심 선수의 부재로 인해 전방에서의 유기적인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으며 공격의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많아 상대의 수비를 쉽게 무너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수비에서도 악포구마, 흐라나츠, 드렉슬러로 구성된 back three 라인은 라인 컨트롤이 미흡하여 일관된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특히 빠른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브레멘이 속도를 활용한 역습을 시도할 경우 호펜하임의 수비진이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브레멘은 주로 아고와 슈미트를 중심으로 빠른 속공을 전개하는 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바이에른 뮌헨과의 경기에서 0-5 대패를 당하며 전반적으로 무기력한 경기력을 노출했습니다. 최전방 공격진에서는 그릴과 둑시가 호흡을 맞추지 못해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있으며 팀 전체적으로 공격에서의 연계 플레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브레멘의 공격진이 아직 완벽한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는 것이 경기력 저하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수비 역시 안정적이지 못한데 프리들과 벨코비치의 부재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를 대체해 융, 스타크, 피퍼가 103 라인을 구성하고 있지만 이 조합이 호펜하임의 공격을 무실점으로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일 것으로 보입니다. 수비진의 불안정함이 뚜렷하게 드러난 바이에른전 이후 브레멘이 수비력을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 가능성이 큽니다. 이 경기에서 호펜하임이 홈팀으로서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공격진이 크라마리치와 슈타흐의 부재로 인해 유기적인 전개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 만큼 경기 내내 브레멘의 수비벽을 효과적으로 공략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브레멘 역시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경기 흐름이 더딘 난타전보다는 조심스러운 공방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공격적으로나 수비적으로 확실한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경기 결과는 무승부에 그칠 가능성이 높으며 득점도 많지 않은 지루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축구 분석과 야구 분석 및 종합픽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레알 베티스는 주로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경기를 풀어나갈 때 로 셀소를 중심으로 한지공 전개를 즐겨 사용합니다. 최근 라스 팔마스와의 맞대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경기 내내 주도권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진의 기복이 있는 경기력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특히 압데와 포르날스의 일관성 없는 퍼포먼스가 눈에 띄었으며 바캄부의 부진은 공격의 흐름을 끊고 팀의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공격진의 이러한 문제는 상대 수비에 쉽게 봉쇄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으며 효율적인 득점 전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수비 라인에서는 요렌테와 나탕이 중심이 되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후방에서 탄탄한 수비 조직력으로 경기를 안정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었으나 공격에서의 부진이 경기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상황입니다. 반면 에스파뇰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보다 단순하고 빠른 속공을 선호하는 팀입니다. 카레라스와 로자노의 패스를 통해 벨리즈와 푸아도가 상대 수비의 배후를 노리며 침투하는 전술을 자주 활용합니다. 하지만 최근 비아레알과의 경기에서 1대2로 패배하며 속공 전개에 어려움을 겪었고 공격에서의 효율성 부족이 드러났습니다. 벨리즈와 푸아도의 움직임이 적극적이긴 했으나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지 못한 점이 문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파뇰의 수비는 카브레라와 쿰불라의 중앙 수비 조합을 중심으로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으며 측면 수비에서도 엘 힐랄리와 테헤로가 협력하여 견고한 방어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비 조직력 덕분에 상대 공격을 쉽게 허용하지 않으며 특히 베티스의 지공 전개에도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베티스가 경기의 흐름을 잡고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공격진의 부진한 경기력으로 인해 에스파뇰의 견고한 수비를 뚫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스파뇰은 수비적으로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베티스의 공격을 차단할 수 있을 것이며 속공 기회가 오더라도 베티스의 수비진이 이를 막아낼 가능성이 큽니다. 양팀 모두 수비에서는 안정감을 보일 것이나 공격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지 못하면서 득점 없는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의 지휘 아래 오랜 기간 동안 강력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한 전술을 유지해오고 있으며 특히 5-4-1 포메이션을 통해 단단한 수비 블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 셀타 비고와의 원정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다시 한번 탄탄한 수비력을 입증했는데 후반 막판 극적인 득점으로 귀중한 승점 3점을 확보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즈만을 축으로 한빠른 역습을 구사하는 아틀레티코는 전방에서 알바레즈와 쇠를로트의 개인 기량에 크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공격 패턴이 다소 단조롭게 전개되는 한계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많은 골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알바레즈와 쇠를로트가 상대 수비를 뚫기 위해 고군분투하겠지만 전술적 다양성의 부족으로 인해 대량 득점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의 부상으로 인해 전술적인 변화를 꾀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최근 알라베스와의 리그 경기에서 3대2로 승리하긴 했으나 경기 후반에 다소 방심한 듯한 모습을 보이며 연이어 실점을 허용한 점은 뼈아픈 부분이었습니다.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4-1-2-1-2 시스템을 재가동할 계획인데 비니시우스와 벨링엄, 호드리구의 역동적인 공격 조합을 통해 경기 주도권을 장악하려 할 것입니다. 이들은 공격을 주도하는 핵심 자원들이지만 최근 경기에서 좌측으로 공격이 과도하게 쏠리는 문제와 세밀한 전술적인 변화가 부족한 점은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리디거와 밀리탕이 중심을 잡으며 안정된 수비 라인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뛰어난 수비력을 바탕으로 상대의 역습을 차단하고 아틀레티코의 공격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리디거의 제공권과 밀리탕의 속도는 아틀레티코가 공격을 전개하는 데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경기 전반적인 흐름을 주도하며 점유율을 높일 가능성이 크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강력한 수비벽을 쉽게 허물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메오네 감독의 철저한 수비 전술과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 전개에서의 문제점이 맞물려 양팀 모두 다득점 경기를 펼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레알 마드리드가 공세를 펼치더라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견고한 수비에 막혀 골을 넣지 못하거나 적은 득점에 그칠 가능성이 높으며 아틀레티코 역시 공격에서의 단조로움이 문제가 되어 득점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기 양상은 결국 양팀이 치열한 공방전을 벌이더라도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을 높게 만듭니다. 끝으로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